이제 가위를 좀.
내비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받은 성남 2호 큰 박수 개봉 행사의 기획자를 김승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사실 이 성남 아트페어 지금 보시다시피
작가님들 다 나오셨나요?
네, 됐습니다. 처리할게요. 자, 하나, 둘. 뭐 이거 한번 아무나 한번 할까요?
네, 저희 화이팅이나 하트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아무 소리가 안 나와.
네, 마지막으로 그럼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번 행사의 성공적인 개최, 저희 건배사는 김성태 고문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저희 차려져 있는 상차림 쪽으로 선생님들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성남 아트페어 발전을 위하여!
이쪽 봐주시고요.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14회 성남아트페어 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성남아트페어가 지역 예술문화 발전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꺼멓지? 하나, 둘, 셋. 와, 멋있다. 이거 검해.
됐어요.